많이 떼는 게 좋은 것 같아요? 적게 떼는 게 좋은 것 같아요?
저는 제가 한다면 많이 떼는 게 전 좋아요.
음,
저도요.
음,
왜냐면 조금 떼면은 어차피 변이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붓거나 그럴 수 있어요.
음, 음.
그러면은 덜 떼면 덜 뗀 만큼 늘어난 부위가 생겨요. 최대한 뗄 수 있는 만큼 <laughs> 떼주세요라고 할 거예요.
많이 쓰는. 그러니까 뭐 물론 사람마다 또 의사마다 또 판단이 틀리겠지만 여러 케이스를 봤을 때는 본인이 한다고 하면 최대한 많이 띄워주세요 라고 요청한다.
많이 네. 네.
아, 성향상 좀 많이 떼는 데를 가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.
나는 지금 딱 이 부분만 불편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, 아니면 저처럼 그냥 있는 거 그냥 다 떼주는 게 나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지금 원장님들이 스타일이 다를 뿐이지 원장님한테 가가지고 저는 좀 많이 떼줬으면 좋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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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혹은 저는 그냥 불필요한 부분 떼고 제일 불편한 부위만 떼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되는 것 같아요.
아.
그 어느 정도, 어느 깊이, 어느 범위만큼 제거를 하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본인들의 노하우, 뭐 숙련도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을 하셨거든요.
원장님들의 그런 말은 다 맞아요. 맞는데 그거는 저희가 이제 간호사로서 옆에서 지켜본 바로는 그러니까 원장님들의 스킬과 이제 습득해온 능력이라든지 그런 게 당연히 중요한 건 기본인 거고, 부수적으로 추가적인 것 같아요. 내가 많이 뗄 건지 조금 뗄 건지는 원장님한테 얘기할 수는 있다. 그것 때문에 원장님 성향이 바뀌지는 않겠지만 의견을 어필해볼 수는 있다, 인 것 같아요.